새 바지를 입었습니다.
툭 웃음이 터지는 그건 너, 쿵 내려앉으면은 그건 너.
교, 교실 가서 갖고 놀아. 안녕.
근데 이게 여기까지 나오는 건가?
어. 광각이랑 여기까지 나올 거야.
음. 우와. 숙제를 하고 있는 지아. 네, 여기는 오늘의 날씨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더울 것 같아. 지금 사람들이 반팔 입고 있습니다.
양반. 양반 갖고 와.
이제 학교에 가겠습니다.
아, 미친 거 아니야? 학교를 가겠습니다.
학교에 가... <laughs> 저희 등굣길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야, 미친 너무 웃겨. 이제 와서.
브라질의
예원이가 브이로그 전문가라고. 꿋꿋, 꿋꿋하게 혼자 잘한다.
이게 브라질의 엘리베이터인데 어떠세요?
엘리베이터.
<laughs>
야, 멀미 나겠다. 사람들이 하도 흔들어서.
근데 이거 몇 기, 몇 기가야?
이백오십육인가?
이백오십육 기가?
네, 한 너무 엄청 많이 찍어놔서 지금 한 시간 반 남았어.
음. 음. 어.
그래서 오늘
벌, 벌써 이 분이 지났어.
오늘 너가 잘 찍으면 한번 편집해서.
음. 아. 어떻게 찍어야 할까? <laughs> 인사해주세요. 아.
음. 어, 나무 한번 찍어줘. 나무. 나무가
네. 브이로그 한 사람 대단하다. 할 말이 없어.
그치?
<laughs>
오디오가 비면 안 된다고.
아, 그니까. 근데 이거 길거리는 위험하니까 끄겠습니다.
아이.
Que é isso?
아,
Você comprou?
isso é.
Você?
네.
아리. 응.
Por quê? Por que comprar?
Eu, eu comprei na Coreia.
Ah, mas porque trouxe aqui.
응.
Filme, graviar.
Mas uh, filme na rua, vai.
Ah, aqui, aqui tá
Não?
Ah, ah.
escuro.
Aqui, aqui.
<laughs> Oi.
This is Papa.
Oi. Oi, oi, oi. Oi. Estamos no F A P e vamos na aula de Edson e, e quem? Quem hoje?
어, 지우.
Ah, Dilma.
지우모, 지우모.
Sim. E o que vamos fazer hoje? Eu não sei. Você fez tarefa? Tarefa?
Não.
Não? Ok.
Você fez?
Eu tampouco. Eu dormi demais.
Ah, ah, ok.
Viajei demais, então.
음.
Tá. Uh, eu não sei. <laughs>
지금은 열 시 이십 분인데, 어, <laughs> 아마도 이게, 아! 지금 열한 시 이십 분이에요.
음,
서머타임이 하고 있거든요.
저는 저는 내일 먹을
네.
뭐지?
수박이요.
어, 점심에 먹을 수박을
네. 수박은 포어로 뭐라고 하나요?
멜랑시
멜롱씨요?
멜랑시아.
정말 저렴하죠?
얼마인가요? 육 점 오구나.
육 점 육입니다.
여기 성냥이 왜 있나요?
<laughs> 저 여기 성냥은 저희가 수동으로 <laughs> 불을 붙이거든요.
수박으로 불 붙이나요?
아니요. 수동.
아, 수동으로.
수동이요, 수동.
한번 보여, 보여주자, 그러면.
보여, 보여드리자.
일단 처음에
누구한테 보여주는 거야?
불 켜고
이게 불을 켜고 보이시죠? 고전적인 방법 이렇게 쓰거든요. 불은 왜 붙이신 건가요?
따뜻하다.
<laughs> 히터입니다. 성냥을 하나 날렸습니다. 나도 공금 넣었어. 공금 넣었어. 에휴. 아.
저의 지갑입니다. 여기는, 아, 이거는 빠삐 카드인데. 아니, 얼굴이, 이게 원래 이 사진이 이런 사진이 아닌데 이상한, 이상하게 나와서. 아니, 사진은 괜찮은데 이 빠삐가 이상하게 나왔어요. 이게 이거랑 똑같은데. 이거랑 똑같은 건데. 이거는 약간 음 모르겠다. 어, 저 아이고야, 아이고야. 이거는 일기장입니다. 일기를 열심히 쓰고 있어요. 열심히 썼죠? 호잇! 라리도 일기를 열심히 쓰고 있어요. 라리 일기도. 음, 음, 또 보여줄 게 없네. 유튜버는 힘든 일이었어. 하, 벤틸라돌.